커피 잔을 그릴 수도 있겠지만요. 그 커피를 카페 많이 자주 다니시는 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모카포트라고. 음. 색연필로 그냥 바로 할게요. 자, 모카포트라고 있어요. 원두를 이렇게 기계가 아닌 이렇게 수동식으로 그, 그 뭐라 그래야 되나? 에스프레소 만드는 네, 그런 건데요. 이렇게 생긴, 자, 여기에 잎 좀 이쪽 있고요. 자, 그 포트 자체의 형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, 간략하게 네, 해주시면, 그 모카포트가 어, 카페나 이런 데 보시면 메뉴판에도 그려져 있고 벽화에도 많이 그려져 있는 형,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어, 얘가 좀 상징적으로 커피를 연상시키는 그러한 어떤 도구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뒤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좀 상징적으로 해주고, 옆쪽으로 같은 색으로 그냥, 어, 색깔 많이 쓰지 않으려고요. 좀 저희가 간략하게 상징적인 어떤 요소를 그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 옆으로 커피잔을 하나, 네, 좀 색연필로 이렇게 솔리드하게 칠해줄 거예요. 어, 저의, 저의 지금 그림의 컨셉은, 음, 봤을 때, 이 그림을 봤을 때 여유가 느-, 좀 느껴지는 그런 좀 휴식에 관련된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, 저는 제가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시간이 굉장히 여유롭다고 느껴지는 사람이라서 그 커피에 관련된 카페와 어울릴 만한 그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어요. 어, 이 컨셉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그림이 다 달라지겠죠? 그리는 사람에 따라서, 그죠? 그리고 여기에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라떼 거품처럼 이렇게 묘사해주고, 거기에 약간 이런 코코아가루 같이 뿌려진 형태 해주고, 거기에 맞게 접시도 하나 해줄게요. 그리고 모카포트랑 좀 어울리는 커피 빈들도 이렇게 옆에 떨어져 있는 형태로, 자, 사실 커피 빈이 가득 담겨있는 자루들 이런 것도 잔, 잔뜩 그려주고 싶지만 좀 저는 저, 저는 배경화면이 너무 복잡한 게 싫어요. 저는 좀 심플하게 깔끔한 그런 아이콘 같은 그림들이 한 개 정도, 어, 그 제, 제 폰에 딱 들어갔을 때 그 앱들이 막 있잖아요. 앱들을 저는 좀 약간 상단 쪽으로 몰아서 넣는 편이에요. 꽉꽉 채우지 않고. 그렇기 때문에 그 그림이 좀 하단으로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한두 개 정도 들어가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항상 하고, 그렇게 제가 그림 그려서 적용을 시키기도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깔끔하게, 그래서, 그래서 좀 깔끔하게 그림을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그려주고, 커피빈도 한두 개 더 그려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주고, 저는 지금 갈색 계열로 좀 진한 고동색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고 있지만 얘네가 좀 컬러, 컬러가 들어가도 이쁘겠죠? 근데 저는 좀, 음, 심플한 그런 걸, 그런 게 좋아서, 어, 이런 갈색 컬러와 좀 폰트가 어우러질 만한 게 여기 그림 근처, 그림 근처에 글씨를 써줄 건데요. 그 글씨를 써주기 전에 약간 밝은 부분에 포인트 컬러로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약간 이런 컬러를 하나 더 넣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도 모카포트 뚜껑 부분에만 살짝 컬러 넣어주고, 그다음에 여기다가 휴식을, 휴식을 상징하는 그런, 음, 약간 제가 rest라고 영어로 써주려고 하는데요. 어, 이 그림들을 아우르는 그런 어떤 리본 끈 형태의 프레임이 있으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여기에 포인트 컬러를 준 이 바로 이, 컬, 이 색연필로 리본끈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 있어요. 자, 저희가 그림의 어떤 구성들을 그리는 사람인 내가 직접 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손그림의 매력이 바로 이런 거예요. 좀 응용이 바로바로 가능. 좀 순, 순간순간 임기응변도 좀 필요하겠지만 바로바로 부족한 공간 같은 데다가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뭘 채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컬러색. 그냥 우선 리본끈은 전체적으로 색깔을 다 넣어주고요. 어, 조금 더 이거보다 진한 컬러로 글씨를 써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.
네, 이렇게 투톤으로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진한 고동색 계열로 커피에 관련된 그림을 그려줬잖아요. 거기에 좀, 어, 편안해 보일 수 있는 컬러로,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컬러로 무난한 컬러를 골라서 이렇게 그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어요. 어, 제가 지금 이거 핸드폰 배경화면으로 쓰려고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이 그림 자체로는 그 휴대폰 배경화면 뿐만 아니고 다양하게 뭐 커피, 진짜 메뉴판 그런 거 만들 때도 들어가도 이쁠 것 같고요. 뭐 어디에다 쓰느냐에는 정말 그린 사람 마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선 좀 진하게 전체적으로 색을 다 채워주고, 그 다음에 약간 대각, 그 외곽선 정리는 글씨를 써주는 컬러로 좀 이거보다 진한 색으로 정리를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. 여기 안쪽을 좀 밝게 하고 겉에 약간 이 제가 드로잉북이 약간 스케치북 재질로 된 드로잉북이거든요. 그걸 잘라서 이렇게 엽서처럼 활용해서 그림을 그려주고 있으니, 있, 있다 보니까 이 색연필이 컬러링을 입힐 때 약간 이런 재질감이 느껴지잖아요. 이게 약간 코팅된, 코팅된 종이에 그릴 때보다 약, 저는 약간 도화지 재질의 이런 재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텍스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게 같이 어우러지면서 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 컬러를 네, 조금 더 진한 회색으로 이 리본끈 형태를 약간만 다듬어 줄게요. 외곽선 정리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. 어, 제가 색연필로 바로 그렸기 때문에 이런 외곽선 정리하는 단계가 있는 거고요. 만약에 펜이나 좀 이런 걸로 깔끔하게 외곽선을 아예 강조하면서 간, 강조하면서 이제 그리셨다면 이 과정은 필요가 없으시겠죠? 그 안을 채우기만 하면 되니까요. 근데 약간 컬러로 내가 컬러링을 했는데 색깔 약간 라인들이 좀 무너진 것 같다 하실 때는 말씀 계속 드렸었죠? 저희가 복습하듯이 계속 되뇌이면서 아, 배운 것들을 좀 끄집어내세요. 색연필로 색을 칠할 때는 먼저 밑색을 살살살살 깔고 그 다음에 좀 밀도 있게 조금씩 조금씩 채워주고 마지막에는 조금 진한 색으로 외곽선 정리를 한번 더 해준다. 그 부분 제가 계속 누누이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그냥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해주고 여기에 좀 더 진한, 진한 색으로 그냥 이 고동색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좋아하는 휴식이란 단어를 rest, 좀 안식 그런 느낌으로, 뭐 그 또는 힐링, 또는 뭐 정말 좋아라는 자기가 좋아라는 단어들 있잖아요. 힐링 뭐 그런 단어들 같이 사용해서 이렇게 좀 꾸며주셔도 될 것 같아요. 폰트들 같이 사용해 주시면은 더 좀 감성 일러스트 같은 거 그리실 때, 어, 이런 좀 어울리는 문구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내가 좋아라 하는 단어, 그리고 이 내가 그림, 이 그림을 그린 이 장면과 잘 어우러지는 그런 단어들 같이 활용해 주시고, 아니면은 뭐 여유로운 하루 뭐 이런 식으로 여유로운 시간 이런 것도 또 바로 한글로 써주셔도 되고, 저는 약간 위쪽으로 상단으로 이렇게 했지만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같은 컬러로요. 여유로운, 자, 약간 나의 이 투박한 손글씨로, 그러니까 막 엄청 예쁠 필요도 없어요. 그냥 그림을 그려놓고 그 안에 나만의 이런 손글씨로 이렇게 딱 약간 나-, 묘사를 해주셔도 너무 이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제가 늘상 말씀을 드렸죠. 어, 이거 그림을 개인적으로 그리시던지 아니면 정말 이 그림 쪽으로 지-, 그림으로 어, 지-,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직업을 가지시던지 간에 내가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버릇 하시다 보면요, 사인을 마무리를, 마무리할 때 이 그림, 이 그림이 끝났다라는 약간 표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그림을 내가 그렸다라는 어떤, 음, 자부심도 좀 느껴지게끔요, 사인하는 버릇을 좀 들이시라고 말씀드렸었죠. 사인은 사실 그림 안에서 너무 이 그림, 이 그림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작게 묘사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흐리게 해주셔도 되고, 또는 아니면 사인 자체로도 좀 포인트, 컬러를 좀 컬러감을 줘서 좀 튀게 해주셔도 되고, 그럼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요 커피와 모카포트 사이로 약간 같은 색깔 계열로 작게, 너무 튀지 않게 이렇게 살짝만 표식해주고, 스마트폰으로 이거 자체의 그림을요, 어, 제가 완성된 그림, 그죠? 얘를 어, 잘 나오게 찍고 싶으시면요, 사실 이렇게 형, 형광등이나 조명 바로 밑에 두시고 폰으로 약간 비스듬해서 찍으셔도 되고요. 만약에 얘를 그냥 스캔 뜬 것처럼 반듯하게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이를 벽면이나 이렇게 직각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곳에 정확하게 위아래를 붙여주세요. 딱 평면이 되게끔. 그리고 거기에 맞게 폰이나 카메라 같은 것도 바로 이렇게 직각이 될 수 있게끔 해서 찍어주시는 거죠. 저희가 스마트폰으로 찍으실 경우에는 사실 렌즈가 많이 볼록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왜곡되지가 않아요. 근데 디, 그러니까 디지털 카메라나 S, 뭐, 어, 그러니까 디카 같은 종류로 찍으시면은 그 렌즈가 볼록, 많이 볼록할수록 많이 좀 살짝 왜곡될 수 있거든요. 저희가 정면에서 찍어도. 근데 뭐 스마트폰 정도로 저희가 찍, 찍는다면 전혀 그런 문제는 없, 없, 없고요. 그래서 내가 그린 그림, 네, 내가 그린 그림 가지고 폰으로 찍으신 다음에 사진 저장해서 배경화면 설정하시는 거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죠? 너무너무 그, 너무너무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심지어 많이들 하실 거예요. 뭐 하루에도 몇 번씩 바꾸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귀찮으면 뭐 한 번 해놓은 걸로 한 달 동안, 그리고 좀 약간 시즌이 바뀔 때만 아마 좀 그런 음 뭐랄까 기분 전환 겸으로 그런 식으로 좀 하실 분들도 있으실 거고. 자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좀 심플하면서도 메시지가 담겨 있는 이런 손그림들, 저희가 지금까지 각 주제별로 일러스트들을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내가 정한 컨셉에 맞게 어울리는 소품들 활용하시는 거 어렵지 않아요.